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분짜리 자료로 리스닝과 스피킹을 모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육 분짜리로 뭘 배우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주일에 저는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고 장담합니다. 사실 저는 이전에 TED로 영어를 공부해 보려고 노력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사실 엄청 고통스러웠습니다. TED 영상 하나가 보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는데 영상 한 개 제대로 끝내는데 이, 삼 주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영상 한두 개 보다가 포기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했습니다. 아, 이거보다 좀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건 없을까? 근데 그게 BBC Learning English의 six Minute English였습니다. 영어 잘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뭐 다들 TED나 미드, 영화, 팟캐스트 이런 거 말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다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시간이 너무 길어요. 직장인들, 뭐 학생들 이런 분들, 시간 없는 사람들한테 이십, 삼십 분짜리 자료는 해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난 부담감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BBC six Minute English를 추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추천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BBC Learning English는 비원어민을 위해서 만든 콘텐츠예요. 그래서 발음이 엄청 명확하고 속도도 적당하고 스크립트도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그리고 매주 새로운 주제가 나오는데 환경, 기술, 문화, 심리학 뭐 이런 거, 저는 이게 진짜 엄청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스피킹, 리스닝 다 잡을 수 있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실패했던 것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출근하면서 들었어요. 유튜버들이 일단 무조건 리스닝 할 때 양으로 때려 넣어야 된다고 하길래 무조건 많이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봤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진짜로 뭐 한 달 뒤에 예를 들어 다시 듣는다 그러면 처음 듣는 것처럼 낯설었고요. 잘 이해가 안 갔습니다. 뭐 우리가 아랍 말을 그냥 무조건 때려 넣는다고 해서 그게 과연 일 년, 이 년 지나면 들릴까? 근데 저는 절대 이 방법으로는 영어가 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매일 하나씩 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매일 새로운 걸 들었거든요. 근데 이 방법도 별로였어요. 어, 얕게 많이 듣는 것보다 저는 하나를 깊게 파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터득한 방법이 있는데 이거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은 BBC six Minute English 하나의 에피소드로 최소 일주일을 가져가는 겁니다. 어, 이 육 분짜리로 일주일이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우선 일 단계는 제대로 듣기인데요. 우선 스크립트 없이 듣습니다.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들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처음 들을 때는 그냥 전체 흐름을 파악한다고 생각하시고 일단 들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에는 잘 안 들렸던 걸 들으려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까지 들었는데 안 들렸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는 삼십 번 들어도 안 들리니까 그냥 그만 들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완벽하게 다 들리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잘 안 들리는 부분이 어디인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문장씩 듣고 분석하기 단계인데, 지금부터는 한 문장씩 반복하면서 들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다시 정확하게 안 들리는 부분이 어디인지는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육 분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은 한 문장씩 반복하면서 육 분을 다 들으셔도 되고, 하루에 시간이 없다, 이 분, 삼 분 나눠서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한 문장 듣고 안 들렸던 부분은 스크립트를 보시고 어디가 안 들렸는지를 파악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문장을 한 세네 번 이렇게 들어보시고 안 들렸다 그러면 스크립트를 보고 어디가 안 들렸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세요. 그런데 스크립트를 쭉 봤는데 내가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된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이러면 이건 문법이 부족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챗지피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해당 문장을 이렇게 긁어서 입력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문장을 해석하고 싶은데 분석해줘, 단 직독직해를 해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하시면 다음과 같이 문장을 쭉 분석해줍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 문장씩 다 들어보고 문장을 분석해 봅니다. 그리고 삼 단계인데 이제 이렇게 문장을 다 분석했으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습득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막 없이 이 음성 파일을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들어보는데 잘 안 들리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멈춰놓고 다시 들어보시고, 그래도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된다. 그러면 스크립트 보고 다시 공부해 보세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들었을 때, 아, 내가 이제 어색한 거 없이 해석 안 되는 거 없이 다 들린다 라고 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표현을 내 것으로 만드는 단계예요. 이제 BBC six Minute English 보면서 에피소드에 나온 표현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차례인데, 각 에피소드마다 한 여섯 개 정도의 핵심 표현을 알려주거든요. 이 표현 중에 내가 쓸 법할 표현을 하나 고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스크립트 공부하다가 아, 이건 내가 쓸 수 있겠다 하는 표현이 있으면 한 세네 개 정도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우선 각 표현을 고르셨으면 각 표현마다 예문을 내 상황에 맞게 세 개씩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take some time for granted라는 표현이 나왔다면 다음과 같이 세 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만든 예문을 열 번씩 소리내서 말해보면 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눈으로만 보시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래시카드를 만들어 보시면 되는데, 저는 예전에 포스트잇 같은 거 적어갖고 화장실 거울에 붙여놓고 매일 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 Anki 같은 앱 쓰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면 안 되고요. 망각곡선을 활용해야 되는데, 하루 있다가 다시 보고, 일주일 있다가 또 다시 보고, 한 달 있다 다시 보고, 세 달 있다 다시 보고, 이렇게 해야 장기 기억으로 저장이 됩니다. 한 번 외우고 끝나면 한 달 뒤에 다 까먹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단계가 이제 말하기와 쓰기 단계인데요. 어 정말 중요해요. 이제 내가 배운 걸 실제로 써먹어야 되는 거죠. 말하기 연습을 할 때는 BBC 에피소드 있죠. BBC 각 에피소드마다 주제를 잡고 십오 초 동안 생각하고 사십오 초 동안 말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번 주 에피소드가 기후변화에 관한 거였다면 어, 질문이 What do you think is the biggest cause of climate change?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십오 초 동안 생각하고 사십오 초 동안 자유롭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녹음해 보세요. 진짜로 녹음해서 들어보면 본인이 얼마나 횡설수설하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 다음번엔 더 잘하게 됩니다. 저는 이 연습을 하면서 처음으로 뇌를 거치지 않고 바로 말하는 경험을 했어요. 한국말로 생각하고 번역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쓰기 연습, 쓰기 연습은 아, BBC 에피소드 주제로 짧은 에세이를 한번 써보세요. 이백에서 삼백 단어 정도면 충분한데, 근데 이때 꼭 그 에피소드에서 배운 표현을 세 개 이상 써야 됩니다. 그리고 챗지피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활용해서 첨삭 받으시면 됩니다. 문법 체크해줘, 더 나은 표현 알려줘. 이 정도만 해주셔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본인 것과 한번 비교해서 보세요. 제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하나를 깊게 파는 이유가 있는데, 사실 영어는 많이 하는 것보다 하나의 자료를 깊게 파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한 자료를 일주일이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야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네 가지 영역을 동시에 늘리는 이유는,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아까 말씀드린 거 듣기 연습하고, 스피킹은 사십오 초 동안 말하는 연습들을 계속하면서 스피킹 실력이 향상될 거고, 단어나 표현은 아까 말씀드린 표현 정하고 세 개씩 내 상황에 맞게 확장하고 예문 만들어 보는 거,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writing은 주제 정해서 에세이 쓰는 거, 이렇게 하나의 자료로 네 가지를 다 커버하는 겁니다. 굉장히 효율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해보시면 뭐 한두 주는 사실 뭐 이게 효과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한 한 달 정도만 해보면 확실히 예, 체감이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영어로 말할 때 표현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리고 영어 이메일 쓸 때 고민하는 시간도 줄어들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이 방법이 크게 부담이 없어요. 일주일에 육 분짜리 자료도 하나 공부 못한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 영어는 포기하시고 다른 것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렇게 같은 거 반복하는 거라서 익숙해지면은 내 표현이 정말 많이 늘어납니다. 어, 어떠셨나요? 오늘 이 방법이 너무 뻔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방법보다 중요한 거는 꾸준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방법론에 대해서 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방법론을 먼저 공유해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방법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 어떻게 하면 영어를 진짜 즐기면서 공부할 수 있는지, 성인이 외국어를 배울 때 느끼는 그 즐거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영어 공부는 마라톤이라고 생각합니다. 빨리 가는 것보다 꾸준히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BBC six Minute English는 그 꾸준함을 유지하기에 저는 최적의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